영상을 찍고 있는데 갑자기 배터리가 부족하다고 떠서 영상이 끊겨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2부 영상으로 올릴 거예요. 지금은 2부입니다. 네, 이걸 먼저 우선 이걸 뺄게요. 아이고, 잘 빠지네. 콜라 맛이 조금 이상해요. 네, 이거를 여기다가 꼭, 꼭 해줍니다. 두 개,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두 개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귀여운 아이가 나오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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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왜 자꾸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이제는 이거를 합쳐볼게요. 아이고, 얘는 다리가 붙었어. 우선 얘는 문어. 문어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 얼굴이 보였나요? 보였으면 영상이 안 올라갈 거예요, 아마도. 네. 이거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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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꾸 왜 이러죠? 자꾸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문어랑 오징어가 완성돼요. 짜잔. 이렇게 잠시 여기 옆에 비닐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되었어요. 근데 이건 하나당 두 개 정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콜라 맛, 이거는 뭐지? 이거 무슨 맛이더라? 사이다? 아, 소다. 소다 맛입니다. 이렇게 해서 타코데겐? 타코데겐? 타코데겐이었나? 네, 타코데겐 만들어봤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아, 맞아. 시식을 안 했어요. 시식. 맛평가. 한번 먹어볼게요. 콜라 맛이고요. 네, 설탕 덩어리가 씹혀요. 어우셔. 그 다음엔 요거 소다 먹어볼게요.
전 소다가 맛있어요. 소다가 맛있는 것 같은데, 저는 둘 다 별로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소다가 더 맛있네요. 네, 이거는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 입맛이 아니네요. 제 입맛이 아니에요. 틀은 제가 보관을 할 거고요. 틀 두 개는 보관할 거고 버리면 될 것 같아요. 아, 음식 쓰레기통에 버려야 돼. 네, 여태까지 지경남이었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